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도TV의 김성도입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또한 건강관리사, 대한민국 예술대전 국전서예가입니다. 공수부대 특전사 얘기를 드리는데 대단한 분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부대가 특전사 공수부대라고 합니다. 아주 훈련이 험악하고 무시무시한 그런 훈련을 한다 하는데요. 산악지대를 누비면서, 그 험난한 산악지대를 누비면서 훈련을 하기도 한다 합니다. 잠시 이제 산악지대로 이동할 때에 그 뭐죠? 유흥가 공원에 놀러 온 아가씨들 보면 그렇게 이제 설레이고 여자들을 거의 못 보는 그런 특수한 부대이기 때문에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아가씨들 모자를 이렇게 뺏어서 좀 <laughs> 가져가다가 또 던져 돌려주고 뭐 그러기도 했다고 그러는데요. 그래 이제 어느 그 산하, 깊은 산속에서 며칠 몇 박씩 이제 훈련을 하는데요. 특히 이제 밤에 주로 이렇게 훈련을 했나 봅니다. 그런데 이제 훈련 과정에서 이제 음식을 먹잖아요. 그 이제 음식을 이제 먹게 되는데, 먹고 이제 그 식기를, 음식 먹은 식기를 이렇게 닦을 때가 있나 보죠. 식기를 닦으러 이제 밑에 그 개울가, 아마 그 시골 같은 그러한 아마 그러한 장소인가 봅니다. 밑에는 시골이고 위에는 이제 산악, 산 중턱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데인가 보죠. 그래 이제 밑에 이제 그 개울가에서 식기를 씻으러 나왔는데, 어느 아가씨가, 처음 본 아가씨가 자꾸 이렇게 약간 그 뭐 눈을 마주쳤는지 올라가면서 이렇게 막 밭이었다고 그래요. 밭에 이제 밭에 올라가면서 저 좀 먼 그런 걸음, 먼 거리에서 자꾸 손짓을 하더래요. 오라고. 그러니까 우리 군인 특수 공수부대 요원들이 함부로 또 이탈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그 인근 밭에서 자꾸 오라고 이렇게 어떤 아가씨가 손짓을 했다 합니다. 그래 그 군인이 이제 공수부대원이 그걸 보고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이렇게 오라고 손짓하니까 살짝 이제 그 눈치를 봐서 갔대요, 그 아가씨에게. 그때 아가씨가 검은 봉지를 주더랍니다. 그러면서 이게 안에 김치가 있다고, 김치. <laughs> 김치가 군대에서는 대단히 맛있고 그립잖아요. 사제김치, 사회에서 먹는 김치. 아, 정말 꿀맛이죠. 그 김치를 봉지에 담아가지고 가져와서 그걸 드시라면서 그 군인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받고 이제 와서 그 이제 산 속에 들어가서 같이 동기들과 나눠서 먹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말 정말 꿀맛이었다고 그래요. 예, 아주 그때 그 훈련하는 그 특수한 그런 환경에서의 그 오랜만에 맛보는 김치 <laughs> 정말 그렇게 맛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을 하고 나서 이제 부대로 복귀하는데, 복귀할 때에 그 아가씨가 살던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이제 지나가게 됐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마을에 가구들이, 주택들이 몇 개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아마 한적한 시골의 그런 풍경에 한 몇 개 정도, 아마 주택들이 3개나 5개 정도라든가 10개 정도, 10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식의 이제 아주 소규모 작은 규모의 산촌 마을이라고 그럴까? 거기에 이제 그 아가씨가 있던 데를 지나왔는데 아가씨를 못 만났대요. 아, 그때 부대 복귀해서 그 마을을 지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그 아가씨가 어떻게 그 아름다운 그 날씬한 아가씨가 그 산골 마을에 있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다고 그러고요. 아마 그때 학교 다니다가 잠깐 집에 온 것인지, 그렇지 아니하면 그 산촌 시골에서 사는 것인지 그건 잘 모르겠다고 그래요. 근데 아직도 그 아가씨를 만나 본 바가 없다 합니다. 이제 수십 년 정도가 흘렀다고 그러죠. 근데 그 아가씨의 그 성의와 그 군인들을 생각해서 챙겨준 그 김치가 너무 생생하듯 너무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전혀 생각지 않았는데 그렇게 집에서 김치를 가져와서 준다는 것, 어떻게 보면 쉽지 않잖아요. 그나마 공수부대, 특수부대 부대원들인데, 그래 그 아가씨의 그 정성 어린 꿀맛 같은 김치를 준 아가씨의 모습이 생각나기도 하고, 그렇다고 그럽니다. 지금도 그분이 어디 계시는지는 모르지만 만나면 아마 반갑겠지요. 그러한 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우리 부대 군 생활에서 아주 흔치 않은 그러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그 군인을 사랑하고 아껴주는 응원하는 마음으로 챙겨주신 그 아가씨의 정성 어린 김치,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한 일이죠. 네, 우리 군인들 사랑하고요. 정말 더 멋지게 자신감 있게 아름다운 생활 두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현재 있는 우리 군인들, 또 제대하신 분들, 예비역 우리 군인들, 지금보다 더 성공적인 멋진 생활 되셔야 합니다. 될 수 있습니다. 네, 응원드리고요. 지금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그다음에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예, 무료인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고 퍼날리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김성도입니다.